반갑습니다. 쓰리가마입니다. 오늘은 일본 내 바이크를 가지고 일본 바이크 투어 갈 수 있는 방법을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한국에서 바이크를 가지고 일본을 갈 수 있는 방법은 총 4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동해항에서 사카이나미토, 사카이나미 발음이 잘 안되는데 사카이미나토 가는 방법과 부산에서 오사카 가는 방법, 그리고 부산에서 또 후쿠오카 가는 방법, 또 부산에서 시모노세키 가는 이렇게 방법, 총 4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부산에서 시모노세키 가는 방법을 선택해서 두 번을 저는 일본 바이크 투어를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부산에서 시모노세키로 가는 여행 과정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일단 일본 바이크 투어를 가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가장 먼저 필요한 게 일단 내 소유의 바이크가 먼저 있어야 되는 거죠. 내 소유에 먼저 바이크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 리스나 타인의 바이크는 반출이 안 됩니다. 하지만 가족 명의의 바이크일 경우에는 위임장을 제시하시면은 가실 수도 있습니다. 예, 출국이 가능하고, 그리고 동해에서 가는 배는 제가 알기로는 125cc 미만도 투어가 가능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예, 투어가 가능하고, 근데 금액이 너무 사악하다고 들었습니다. 정확한 금액은 저도 몰라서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좀 사악하다는 걸 알고 있고, 그 외에 이제 시모노세키나 하카타, 오사카에는 서류상 125cc 이상만 가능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125cc라고 표현을 하고 있지만은, 우리가 등록증상에서 이륜차 등록증을 보시게 되면은 124.9cc 보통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출국이 안 됩니다. 예, 참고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150cc부터 갈 수 있다는 거, 예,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먼저 일본 투어를 하기 위해서는 부관훼리, 그러니까 제가 말씀해 드리고자 하는 시모노세키는 가는 항은 부관훼리라는 선박회사에서, 예, 배가 성희호와 하마유호 이렇게 두 개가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매일 이렇게 격주로 이렇게 하루는 성희호 하나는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고 있고, 일단 부관훼리 홈페이지나 콜센터 전화하셔서 예약을 먼저 하시고, 이제 홈페이지에 보면은 원하는 이 서류들이 있습니다. 예, 그거를 다운을 받으시고 그렇게 이제 서류를 준비하면 됩니다. 그리고 먼저 운전면허증 시험장 가셔서 국제면허증을 발급을 받으셔야 됩니다. 지금 국제면허증 방법이 좀 바뀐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종이로 이렇게 1년짜리 식으로 됐었는데 지금은 일반 면허증이 뒤에 면허증 갱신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아직까지 해보지 않아서 정확하게 어떤 타입인지는 저도 보지 못해서 일단 국제면허증 발급 받으시고, 그 다음에 구청, 남구청, 뭐 저희는 남구니까 구청 교통관리과 가시면은 이륜차 담당하신 데 가시면은 영문으로 된 이륜 자동차 등록증을 발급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냥 종이 한 장 요건데 이제 영어로 이렇게 이제 차량 등록 정보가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륜 자동차 일시 반출 승인서라고, 그러니까 임시로 수출했다가 다시 임시로 들어온다. 예, 이거 신청서를 발급 받으시면 됩니다. 구청에서 필요한 서류는 일단 내가 들고 와야 되는 서류는 여권, 그 다음에 도장, 국제면허증, 이륜차 등록증 원본. 만약에 이륜차 등록증 원본이 없으면은 면허증이나 신분증 가지고 그 자리에서 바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륜 자동차 일시 반출 신청서 요렇게 필요합니다. 이륜 자동차 일시 반출 신청서는 구청에 보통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거 그냥 작성하시면 됩니다. 하고 직원들이 해주는 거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 근데 문제는 뭐냐, 뭐라 해야 되지, 영문으로 표기된 요 등록증을 구청 직원분들이 솔직히 잘 몰라요. 이 서류들을 과연, 그러니까 이제 인수인계라는 게 있는데 이게 계속 사람들이 바뀌다 보니까 그 인수인계가 되지가 않습니다. 인수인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두 번을 갔는데 두 번 갈 때마다 다 직원이 달랐어요. 두 번 다 해본 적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배워가면서 그분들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시간 좀 걸리고 수기로 다 표기를 해야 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이걸 또 너무 왜 빨리 안 되냐고 이렇게 직촉하지는 마세요. 직원분들도 그에 대한 인수인계가 거의 잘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잘 모르시는 직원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그렇게 이제 서류를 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서류가 준비가 다 되었으면은 팩스나, 출국하기 일주일 전에 팩스나 서류를 들고 사무실 내방하셔가지고 총 필요한 서류를 이제 미리 제출하셔야 됩니다. 이때 보낼 서류는 여권 복사본, 그리고 이륜 자동차 등록증 복사본, 그 다음에 이륜 자동차 등록증 영문 표기 복사본, 그리고 일시 수출입 차량 수속을 위한 기초 정보지, 요거는 부관훼리 홈페이지에서 보시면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국제면허증 복사본, 인적사항과 그 기간이 적혀 있습니다. 몇 월 며칠부터 몇 월 며칠까지 운전할 수 있다. 요거를 복사를 해서 같이 서류해서 팩스나 내방하셔서 이렇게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출국 당일날 필요한 서류는 여권 원본, 그리고 복사본 한 장, 그 다음에 국제면허증 원본과 그 다음에 또 복사본 2장, 아까 그 했던 거, 그리고 이륜 자동차 등록증 영문 표기 원본과 복사본 2장, 그리고 국가식별번호 ROK 스티커, 그리고 국제번호판, 이렇게 있으시면은 출국하는 데는 서류가 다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ROK 스티커는 그냥 프린트를 하셔도 되고 스티커로 만드셔도 됩니다. 저는 스티커로 만들어서 그냥 붙여놨어요. 오토바이 그냥 그 다음 또 나가고 언제 또 나갈지 모르니까 그냥 떼지 않고 그냥 붙여놨습니다. 그것도 또 한편에 또 스티커 같이 로고 같이 보여서 이쁘거든요. 그래서 ROK 스티커 그냥 저는 앞쪽 윈도우에다가 이렇게 항상 붙여놨어요. ROK, Republic of Korea. 이 뜻은 유엔 회원국 가입된 국가식별 기호로 남한과 북한을 통틀어서 얘기하는 결국에 대한민국이죠. 한국이라고 하면은 남한을 얘기하는 거고, 대한민국이라는 거는 조금 치켜 세워서 대한민국, 그러니까 북한과 남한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말하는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국제번호판은 별거 없습니다. 그냥 영문으로 표기하면 됩니다. 영문으로 그냥 요만하게 뭐 부산, 남, 뭐 자, 이걸 영어로 그냥 표기하면 돼요. 그 파파고나 이런 데서 그냥 번역하면 됩니다. 부산은 뭐 다시 하는 부산 줬고, 그 다음에 남구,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숫자로 그냥 뭐 번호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사진 제가 여기 띄워드릴 건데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 그걸 해서 그냥 저 뒷 번호판 쪽에 그냥 붙이면 돼요. 번호판 붙여도 되고, 탑박스에 그냥 붙여셔도 돼요. 그렇게 해서 그냥 운행하셔도 크게 문제될 거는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일단은 일본 투어 하는 준비 과정은 끝이 납니다.
생각보다는 복잡한데 알고 보면 한번 해보고 나면 몇 개 안 돼요. 서류가 몇 개 안 되는데 어렵게 생각합니다. 아, 일본 투어 가면 그 서류하고 어떻게 힘들게? 제주도 가는 것보다 조금 더 힘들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과정은 그렇게 어려운 거 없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하고 이렇게 일본 투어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편은 출국하는 과정, 그리고 총 지출 금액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이 부분을 제가 또 한번 이렇게 편집을 해서 한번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은 코로나에 인해서 투어를 나갈 수 없는 입장이지만은 뭐 앞으로 조금만 있으면은 또 이렇게 투어하고 여행도 자유로워질 거니까 그때 한번 또 이렇게 투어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이상 쓰리가마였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쓰리가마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예, 많이 눌러주시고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